안녕하세요. DrMOLA의 편집장 이진협입니다. 오늘 성능을 분석해볼 제품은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 제품인데요. 작년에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 인치 모델과 십이 점 구 인치 모델이 성능이 달랐던 것과는 달리 이번에는 두 아이패드 성능이 같기 때문에 십이 점 구 인치 모델 역시 지금 살펴보시는 이 친구랑 성능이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과서 같은 얘기들을 늘어놓으면 여러분들이 지루해 하시니까 언제나처럼 결론부터 먼저 짚어봅시다. 아이패드 프로는 에이 텐 엑스 퓨전 칩을 탑재해서 성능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약간 아쉬움이 남는데 이번 아이패드 프로는 전세대 아이패드 프로에 비해서 싱글 코어 성능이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종합 성능은 칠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습니다. 다만 이런 큰 폭의 성능 향상은 코어가 하나 추가되면서 가능했던 것이고 싱글 코어 성능 자체가 크게 향상되지 않은 것은 아쉬운 점입니다. 싱글 코어 성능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에 대해서는 원플러스 파이브 성능 리뷰나 underKG 오피니언 게시판에 올라갈 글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픽 성능 역시 지난 세대 십이 점 구 인치 아이패드에 비해서는 삼십 퍼센트, 구 점 칠 인치 아이패드 프로에 비해서는 육십 퍼센트 가까이 향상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히 모바일 세계에서는 최강의 성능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이패드 프로의 강력한 성능을 보다 보면 도대체 이런 성능이 모바일 환경에서 쓸모가 있느냐 하는 질문이 떠오르실 겁니다. 물론 아이패드 프로로 애플이 광고하는 것처럼 영상도 편집하고 전문적인 사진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일반 사용자들은 그렇게 사용을 안 하죠. 보통 이런 성능 리뷰에서 흔한 레파토리는 성능은 강력하지만 이거를 써먹을 데가 없으니까 사실상 체감이 어렵다라고 하는데 이번 아이패드 프로 리뷰에서는 약간 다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아이패드 프로는 애플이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라고 부르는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최대 백이십 헤르츠의 화면 주사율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렇다고 뭐 항상 백이십 헤르츠의 화면 주사율을 보여주는 건 아니고 애니메이션이 들어갈 때나 아니면 애플 펜슬을 쓸 때 이런 등 환경에 맞춰서 주사율이 변하게 됩니다. 근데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란 거는 화면이 일 초에 백이십 번 바뀐다는 얘기죠. 이것 때문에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를 사용하면 뭐 간단한 스크롤이나 뭐 어떤 애니메이션을 실행할 때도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시면 화면만 백이십 헤르츠를 표현한다고 실제로 애니메이션이 부드러워지진 않겠죠. 실제로 아이패드 프로는 일 초에 백이십 번 그림을 그려서 화면으로 보내줘야 합니다.
기존에는 일 초에 육십 번 그려서 보내주던 것과는 두 배의 차이가 있죠. 게다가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 모델은 기존 구 점 칠 인치 모델에 비해서 화면이 이십 퍼센트 커졌는데 그만큼 픽셀 수도 더 많아졌습니다. 단순히 계산해보더라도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는 지난 세대 아이패드 프로에 비해서 그려내야 될 픽셀의 수가 이 점 사 배 그 이상으로 늘어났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특히 압축된 그림들이 많은 웹페이지를 빠르게 스크롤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컴퓨터에 부담이 많이 가는 일입니다. 그리고 또 애플 펜슬을 쓸 때 delay를 줄이기 위해서 역시 빠른 성능이 필수적입니다. 애플 펜슬 입력이 들어가고 이 입력을 인지해서 다시 화면으로 표시해주는 것 모두 다 컴퓨터 성능, 즉 컴퓨터가 계산을 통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새 아이패드의 빨라진 씨피유, 지피유 성능은 부하가 큰 전문가용 앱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일반 사용에서도 충분히 체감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이번 아이패드는 십 나노미터 공정에서 제조된 칩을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throttling이 지난 아이패드들에 비해서 더 심한 편입니다. 이건 이번 아이패드가 에이텐엑스 퓨전, 즉 강력한 코어와 전성비가 좋은 코어를 함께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반응 속도가 중요한 순간이나 백이십 헤르츠, 그러니까 빠르게 화면을 그려내야 되는 순간에는 당연히 강력한 코어가 작동하게 되고 그래픽 코어 역시 높은 속도로 작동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전력대 성능비가 좋은 코어가 작동하고 그래픽카드 역시 낮은 속도로 작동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백이십 헤르츠로 동작하고 씨피유, 지피유 코어들이 전력을 더 먹도록 설계됐지만 전성비 코어에 힘입어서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의 실사용 배터리 성능은 상당한 수준입니다. 대부분의 시나리오에서 지난 세대 아이패드 프로, 그러니까 구 점 칠, 십이 점 구 두 모델을 전부 다 앞서는 거는 물론이고 깡패 같은 배터리 성능을 갖고 있었던 아이패드 오 세대와 비교했을 때도 시나리오에 따라서 엎치락뒤치락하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아이패드 프로의 성능은 태블릿 시장에서 절대 강자라 부르기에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만 이번에 출시 시기가 시기인지라 개인적으로 옛날에 아이폰보다 한 발 앞서서 애플이 최신 에이피가 들어가던 아이패드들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런 면에서는 약간 개인적인 아쉬움이 남네요. 좀 더 자세한 리뷰는 DrMOLA와 underKG 오피니언 게시판에 올라갈 리뷰를 참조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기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